이번에 127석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만 더 할 수 있었더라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될 필요도 더 이상의 노력도 없이 우리가 훨씬 더 좋은 방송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 과정에 관여했던 한 사람으로서 복귀해보면 너무나 아쉬웠던 대목들이 많이 있었고요. 여러분들은 홀빠를 했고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은 12월까지 당위적으로는 뭐 될 수 있을 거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쉽지 않습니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또 안에 내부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고, 전술은 사람의 몫이거든요. 큰 전략은 또 시운이라는 것은 하늘이 준다고 하지만 그 밑에서 꾸려가고 걸어가고 기어가고 하는 건 사람의 몫입니다. 더 많이 해야 되죠. 그래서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저희들이 요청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날의 선거 결과를 보고 웃음소리가 새나가지 않도록 바라는 사람들에게 교훈을 줘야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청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8개월 정도지만 아마 대단히 많은 일들이 있을 것이고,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회사로도 여러분들한테 아마 시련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시련을 거쳐왔지만 더 깊은 고뇌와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려야 할 대목은 잘못된 것을 복귀해서 그것을 고쳐야 되고 그 잘못된 것을 바꿔야죠. 그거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제 나름대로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노력 뒤에는 여러분들의 지원이 다시 필요한 시점이 곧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다시 또 말씀을 드리기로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들한테 참 괴로운 시점입니다. 벌써 3개월에 육박을 해가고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러지만 일단은 지금 현재 18대 마지막 여기에서 청문회나 하여튼 뭔가가 지금 필요한 시점인데 내부적으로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국회 내부적으로.
그래서 그것도 최대한 노력해보고요. 19대가 되면은 127 플러스 알파가 있기 때문에 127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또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이 문제 제가 제 지역구이기도 하지만 제 여러분들의 제 후배이기도 하고 또 제가 욕을 먹더라도 정치에 입문하겠다라고 말을 결심을 하게 된, 또 말을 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방송체제 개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문제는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당 차원에서도 그렇고 최대 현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여러분들하고 상의하고 듣고 여기 같이 있는 노웅래 의원이랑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고를 하게 돼서 대단히 마음이 무겁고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이 어려움을 극복해 가자고 제가 요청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